세운구역 한호건설 쓰고 희림까지 갔어요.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단다.
시기적으로 보면 땅을 집중적으로 매입을 한 이후에 3월 달에 이제 주민대표자회의 멤버가 되죠. 주민대표자회 멤버로 SH에 아 이거 용적률을 좀 높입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SH가 뭐라 그래야 됩니까? 야 이거 10년 넘게 유네스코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로 결론 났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다 났잖아요. 라고 해야 되는데 SH가 아 그래요?
끝난 이야기입니다. 해야 되는데
주민들 의견이 그러면 우리가 받아들여야지 하면서 업자죠.
그 주민은 업자야.
예, 그래서 제안을 하고 그 후에 일사천리로 이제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자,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 계속 이름이 등장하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건축회사가 희림이라고.
희림이 이 용적률이 향상된 건물의 설계를 맡았는데 이게 총 설계 금액이 520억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야 500억짜리 수의도 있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를 희림이 수의 계약으로 따냅니다. 근데 수의 계약을 따낼 수 있는 요건 굉장히 까다로운데 서울시가 제시하고 있는 건 뭐냐면 국제공모의 연장 계약이라는 거예요. 근데 희림은 국제공모에서 1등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1등은 다 두 번 국제공모가 있었는데 1등은 다 해외 업체가 됐어요. 희림은 거기에 국내 파트너 업체로 참여를 했습니다. 조감도를 만드는 설계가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설계죠. 이게 보통 공모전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요, 멋지게.
네.
그럼 이 그림 안에 전기도 들어가야 되고 뭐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시설이.
네.
이 시설 설계가 또 있습니다.
시설 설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 이 부분에 대한 뭐 인테리어도 해야 되고 가벽도 세워야 되고 이런 설계가 있잖아요. 이 설계가 있습니다. 희림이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어디선가에서 지분을 갖고 있었어요.
오케이.
왜냐하면 외국 업체가 1등이기 때문에 이 실시 설계를 국내 업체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쟁점은 뭐냐면 서울시가 잘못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런데 그 1등 업체가 파트너로 희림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근데 이 1등 업체와의 계약을 파기했습니다. 국제 공모에 당선된 업체와의 계약을.
그럼 희림도 사라져야지, 같이.
사라져야죠.
그렇죠.
그러면 이 종합 설계하는 업체를 다시 선정해야죠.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 계약을 파기하자마자 그 달에 바로 희림이랑 전체 계약을 다 희림을 줘. 24년 2월 달이죠.
김건희 때?
네, 김건희.
<laughs>
그러니까 쫓아낸 거예요, 그러면?
근데 여기서 석연찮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K캅은 우리가 그 용적률 상향된 거 설계 우리가 그럼 할까?
왜?
예.
이런 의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서울시가 아니 돈 줄 테니까 그만합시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위약금을 주고
네, 이 업체가 국제 공모에서 1등을 했는데 설계비가 얼마였냐? 44억이었어요. 근데
1등인데.
520억이라며 아까.
희림은 520억짜리 계약을 합니다.
44억에서
야,
네, 네,
520으로 늘려줬어.
좋네.
실시 설계는 원래 대충 해 원래 그냥 그 요건만 갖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비쌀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520억이라.
네, 네, 없죠. 네,
그러니까 원래 네덜란드에서 한 거는 44억이었는데 희림 설계로 바뀌면서 그게 520억으로 뛰었다.
그러니까 44억이었는데, 네, 아, 일이죠.
땅 짚고 헤엄쳤네.
2024년이면 저 희림이 관급공사를 싹쓸이해야 될 때입니다.
이 희림은 근데 김건희 씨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럼요. 예. 오세훈 시장이 일방적으로 용적률을 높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용적률을 높이니까 계획이 변경됐으니까,
용적률 때문에.
그림이 달라졌죠, 그림이.
예, 그림이 달라졌으니까 너희의 설계가 필요 없다 이렇게 간 거죠.
그러면 다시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지.
상식적으로 그렇죠.
근데 위약금을.
44억에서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게 수의계약 할 그것까지 가기도 전에 왜 44억에 하던 걸 갖다가 네덜란드 업체가 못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럼 용적률 높아진 대로 우리가 다시 설계를 하겠다 하면 했는데
그게 아니라
네, 네.
왜 그걸 서울시가 하지 말라고 했느냐.
하지 말라 그러고.
그러니까 네.
주진우 의심은 희림 주려고.
어.
희림에서 건진 얘기 나오죠.
건진 공소장에 힌트가 있어요. 희림이 국가 공모 사업을 청탁하고 건진이 이를 들어줬다는 대목이 나와요. 그 시기가 언제냐?
그렇죠.
2024년 5월에서 7월 사이입니다.
자, 여기서 건진 얘기 나오죠.
아,
건진 희림 제가 또 달릴게.
네.
자, 잘 달려.
잘 달려.
이거 다 소송할 거야.
네.
<laughs> 이거 삐끗하면 소송 들어온다.
자, 우리 SBS에서 너무 선정적으로 보도했었습니다. 김건희와 그 세강자 이준수.
최강자.
김건희는 자기가 자기 전화기에 모든 사람을 이름을 이렇게 저장합니다. 윤석열은 윤석열이야. 남편인데 윤석열. 최은순은 최은순 회장. 그리고 다른 사람도 다 이름이에요. 그런데 그 세강자만 이준수라고 이름 나왔으니까 준수한 사람이야.
네. 아.
준수한 사람.
아, 이준수가 아니라 준수한 사람이야?
준수한 사람.
한 사람.
자, 준수한 사람, 준수한 사람보다 희림과의 관계가 배, 3배, 4배, 5배 훨씬 가깝습니다.
더 진해, 더 진해, 더 진해.
어떻게 그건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는 알잖아. 나는 다 봐. 자, 봤죠. 자, 그런데 2013년, 14년 그때부터 희림은 김건희하고 붙어. 2013년, 14년 그러니까 그때 마크로스크 전시할 때부터 메인 스폰서 역할을 희림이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렇게도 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둘이 하던 일이 있습니다. 자, 마크로스코나 대형 전시를 지원까지는 여기까지는 얘기했죠. 근데 플러스 뭐냐? 건진 법당에 손을 잡고 같이 다닙니다. 데리고 다니면서 사람들도 소개해주고 뭘 하는데 계속 다닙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2013년, 14년이니까 윤석열이 그때는 한직을 돌 때 아니에요.
그렇지.
한직을 돌고 뭐 이제
여주지청장 정도 할 때지.
그렇죠.
이명박 박근혜로 왔을 때니까 갔을 때인데, 근데 그때 건진법당에는 권재진, 이현동, 그러니까 국세청과 저기 법무부와 국세청의 가장 강자가 있었어요. 여기에 또 한 명이 국정원에 아주 센 사람이 있어요. 세 사람이 여기에 몰려 있고 그때 건진법당에 그 사람들이 훌라치고 고스톱 치면서 사랑방이야. <laughs> 거기에 이제 들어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별거 아니었을 때 김건희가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비즈니스를 합니다. 근데 가장 그 김건희가 네, 건진을 통해서 비즈니스 하는데 그때 코바나 컨텐츠, 그러니까 김건희가 이 전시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회사가 어디였냐?
건진을 통해서.
희림이었어요. 이제 그분이 이제 돌아가셔요.
예.
그리고는 다른 대표하고 이어지고 부인하고 이어지는 거죠. 그렇게 그 건진과 김건희와 희림의 관계는 계속 진행됩니다. 지금 대표 부인 이 공소장에 나오는 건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희림과의 관계가 2013년, 14년부터 지금껏 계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희림이 근데 굉장히 여러모로 희한하죠. 예를 들면 문재인 정부 때 관급 공사를 500억대를 따냈는데 윤석열 정부 2년 동안 1,800억을 따냅니다.
검찰청들이 일제히 리모델링 공사를 합니다.
그렇죠.
중앙지검부터 시작해갖고 뭐 여러 지방, 그러니까 한 10개를 리모델링을 한다라고 하면 한 7개를 희림이 맡아요.
근데 고등검찰청이 그때
네.
검찰청도 했고 그다음에
법원도 하고.
법원도 하고
법원도 하고 관급 공사를 그때 희림이 한 1,
예.
싹 쓸어서
2년 동안 다 쓸어간다 그런 얘기 있었어요. 공항도 얘기하고 예.
네, 공항도 있고. 그 설계랑 관급공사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검찰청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짜가 붙어 있는데 이걸 한 업체가 다 했으면 누가 오더를 줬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거를 이 업체를 줘라고.
그리고 많은 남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김건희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희림이었어요.
그럼 그 종묘 거기를 지금 희림이 그래서 44억 원에 하던 걸 지금 520억으로 뻥튀기 시켜서 지금 수의계약으로 받았잖아요.
하진 않았겠죠 처음부터.
받았죠.
거기를 지금 시행을 그럼 SH공사가 하는 거잖아요.
네, SH가.
SH가 서울시가 하는 게 아니고.
네, 네, SH입니다.
그럼 SH에서는 이걸 뭐라고 해요 그러면은?
의원들과 기자들의 질의가 너무 많아서 답변하기가 어렵다. <laughs> 곤란하다.
특혜를 줬잖아 지금 44억이 520억이 됐는데.
그렇죠. 뭐 그다음에 이 설계는 김건희와 가장 가까운 업체가 수위로 따가오고, 그러니까 이 건물의 전체적인 구조가 매우 심란한 상황이다 지금.
희림하고 건진하고 얘기하는데 건진이 서울시 관련된 일, 희림에 관련된 일을 건진이 봐줬다. 여기까지가 수사하다가 나왔어요. 건진 법당이 그 지난번에 말했잖아요. 전두환 형 전경환이 살던 집이야.
정경환
근데 그 비용도 희림이 되고 법카도 주고 월급도 돈도 따로 줬다고 이렇게 생각.
따로 주고
그러니까 메인 스폰서야 건진에도 희림이. 자,
아, 좋다.
차, 집, 법카.
그렇죠. 차도 줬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세무조사 그리고 서울시 관련된 일도 무마시켜줬고 그리고 건진 사람을 또 희림이 추천한 사람을 건진이 또 꽂아준 것도 있어요.
매우 특별한 관계네.
근데 요렇게 중요해. 근데 요 수사가 안 됐어. 남부지검에서. 아예. 그리고 특검에 와서 됐냐? 아예 안 됐다. 이 얘기 한마디만 더.
그럼 희림 쪽으로는 수사가 안 됐다?
네. 희림이 가장 중요한 회사인데 회사.
안, 특검 2기에서 해결해야 되겠네 또?
네, 그렇죠. 가장 중요한 회사인데 이게 안 됐다니까요. 아예.
모르지?
이걸 무마하던 그 남부지검 검사가 와가지고 그대로 있다가 가버렸어요.
제가 알기로는 판사들의 분위기는 사실은 이 겉으로 드러난 거랑은 좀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어요?
겉으로 드러난 건 지금 내란전담 재판부가 되게 반대고 법 왜곡죄도 우리를 너무 무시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이 안 된다고 주장하잖아요.
다 반대한다고 하죠.
주장하자죠. 그죠?
근데 실제 그거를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법원행정처 폐지를 반대하지. 여기서 이제 부장판사 이하의 사람들은 법원행정처가 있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써요.
네. 상관없는데.
근데 이제 그 부장판사 이후부터 이상부터는 자기네가 법원장에 갈지 끝까지 올라가다 말지 잘릴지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인사권을 정확하게 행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살아 있어야 되고 나랑 관계가 있는 사람이 위에 있어야 돼요.
출세해야 되는 사람들.
그리고 대법원장 플러스 밑에 있는 고위 법관들은 법원 행정처를 통해 가지고 수많은 판사들의 자기가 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데 지금 내란전담 재판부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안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제 막 싫다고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 그들은 그걸 관심이 없어요. 내란 전담 재판부가 위헌이고 안 위헌이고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법원 행정처를 민주당이 폐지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실제 판사들에 대해서 인사권을 자기네들이 다 뺏긴 셈이 돼버려서 그거는 우리가 용서 못한다. 그거를 겉으로 말할 수가 없잖아요.
없으니까 내란 전담 재판을 걸고 넘어지는 것이다.
예, 예, 예.
검찰개혁 때랑 비슷한 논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취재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부분에서 인사나 예산이나 법원 운영이 다 이제 민간 통제 하에 간다라는 인식이 강한데 그 부분은 사법개혁 관련해서 십수년 된 논의이기 때문에 그거를 거부하면 뭔가 구악처럼 보이고 반개혁 세력처럼 보이니까 그 얘기를 안 하고 이 내란전담 재판부의 위헌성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제 테크니컬한 부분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법원 행정처가 할 수 있는 거는 판사들만 자기네들이 다 임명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라서.
분위기 달라졌다면서 분위기.
근데 내가 달라진 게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예.
아 정말 바람 불었어. 동남풍 불기 시작했어 지금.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근데 엊그제는 정말 국회 앞에서는 옛날 그 1년 전 그때 분위기가 막 나오더라고요.
지지.
유시민 작가가 그 말했잖아요.
네, 조심하라고.
이거 사법개혁이라고 하지 말아야 된다. 법원개혁이라고 해야 된다.
법원 개혁이라고 해야 된다.
나 그 말 딱 맞다고 봐.
그래, 그래, 맞아.
법원개혁이지 사법개혁이 아니야.
맞아요.
네.
주진우하고 나하고는 10년 이상 그렇게 살았어.
네.
이미.
저 조선일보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누가 했냐면 줄리안 어산지 위키리크스 때문에 제가 줄리안 어산지를 영국에 가서 만났을 때 그 얘기를 똑같이 해요.
조선일보가 다 보고 있다?
너의 전화기는 모든 디지털은 누가 듣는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지. 나는 그렇게 살았어.
왜 그랬냐면은 지금 아까 말했는데 서태지 얘기, 그 서태지 씨 얘기가 저희하고 계속 겹쳐 있는 거예요. 2013년 12월 기사인데 올해도 서태지의 주진우 구속영장이 묻혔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저한테 구속영장을 청구했을 때, 그러니까 제가 자 총수는 네가 가라 구속영장 먼저 가고 총수는 뒤에 있었을 때 그 얘기입니다. 그때 저기 파리에 있고 저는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으러 가서 기각됐어요. 저는 살아 돌아왔는데 그날 서태지 씨 결혼 기사가 나와요. 결혼 기사가. 그리고요, 제가 BBK 검사들한테 1심에서 지고 2심에서 승소합니다. 그 검사들이 이명박을 두려워해서 그 BBK 메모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김경주. 그래서 2심에서 이겼을 때 그때 서태지 씨 이혼 기사가 나와요. 이상하게도 그날. 그래서 우리가 나꼼수 관련해서 저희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연예인 기사가 나왔다.
그러니까 물타기 기사가 꼭 있었어요.
계속 나왔어요.
그러니까 근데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그런 타이밍에
박시후, 김용만. 아.
네.
그런 연예기사, 폭로성 연예기사가 참 많이 겹쳤죠.
네. 다른 연예인, 다른 인기, 예, 인기 연예 그 친구하고 같이 그 강연 갔거든요.
자기랑 저녁을 먹는. 어.
근데 그때마다 뭐가 나오는 거, 이 상황을 보면 그 열애설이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미행이 아니고 추적이 아니고 그때는 누군가가 전화기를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알려줘.
그러니까 카톡 같은 거
아.
전화기, 카톡.
카톡이나 통화나 문자는 다 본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우리는.
그래서 언제 내린다 그걸 알고 찍은 거예요.
그렇지.
제가 이런 걸 하나 찍으려고 하잖아요. 한 달, 자, 한 달을 준비합니다.
실제 추적하잖아? 불가능에 가까워요.
한 달 준비하고, 자,
미행이라는 게. 혼자서는 절대 안 돼. 그리고.
카니발 하나 준비하고요. 그다음 택시도 준비하고 오토바이 2대 준비합니다. 4대 정도.
그래도 간신히 할까 말까예요.
그래도 실패해요. 계속.
근데 이번에
근데 기자 혼자 가가지고 그걸 쫓아가서 한다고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미행이란 걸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쓴 기사.
이런 기사를 내경입니다.
그런 선수들이 있어. 다 말아가지고 기획해가지고.
대통령실과 정부와 여당은 뭘 해야 되냐? 할 일을 하라는 거예요. 시민 참여가 중요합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요. 그냥 할 일을 하세요. 권한을 가지고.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가지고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말만 하지 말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우리의 최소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건의드리고 싶은 건데 공개적으로 법원 있잖아요. 법원, 사법개혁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그 법원개혁이라고 말하는 게 맞다고 봐요. 우리의 민주주의의 최소한은 뭐냐? 누구도 헌법 위에 군림하면 안 된다. 사회적 특수계급은 그걸 창설하면 안 되고 인정되지 않는다고 딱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헌법에는 양심과 법률에 따라서 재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많은 판사들이 그렇게 하죠. 그래 안 하는 판사도 있습니다. 무슨 부처님, 예수님이 판사하는 거 아니니까요. 어떤 판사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최소의 민주주의는 그런 판사를 징계하는 게 최소의 민주주의예요. 법을 위반한 판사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돼요. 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판사는 재판에서 배제해야 됩니다. 이게 민주적 통제예요. 그 절차가 있어야 되고 절차를 찾아야 되고 있는 절차를 활용해서 집행해야 돼요. 저는 그런 판사들은 탄핵해야 된다고 보고요. 우리의 민주주의는 기본적으로 어떤 공직자에게도 그 공직 수행을 할 때 자신의 자의로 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 안 돼요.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누구든. 헌법에도 법률에 따라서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법원은 특수계급이에요. 자기들이 특수계급임을 알고 있고요. 그 어느 집단도 그 어느 개인도 헌법과 법률 위에 군림하면서 법을 어기면서 자기의 권한을 행사하면 안 된다는 게 민주주의의 최소 요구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거는 적폐청산이라는 말과는 어울리지 않고요. 우리 민주주의의 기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제도적 개선, 그리고 부족하지만 제도가 있을 때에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그 권한을 행사해서 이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와 압도적 의석을 가진 여당이 국민 참여가 중요합니다 이런 말은 그만하시고 자기의 할 일을 똑바로 함으로써 우리 민주주의를 지속 가능성을 높이게 될 것이다.